안녕하세요, 달림튜브입니다. 달리기를 시작하면서 그냥 있는 운동화를 신고 대충 달렸더니 많이 낡았는지 밑창이 다 꺼져서 조금만 달려도 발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퇴근길에 집 근처 아울렛에 들러 운동화를 하나 샀습니다. 어떤 브랜드를 구매할까 고민하다가 스케처스를 사보기로 했어요. 알고 보니 이재용님이 자주 이 브랜드를 신는 모습이 포착되어 이재용님의 애착 신발로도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이재용님이 즐겨 신는다는 사실이 알려진 이후 매출이 작년 대비 육십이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스케처스는 이십 대 때부터 무릎 통증으로 고생한 이후 처음 알게 되어 지금까지도 자주 즐겨 신는 브랜드인데요. 신발 자체 무게가 엄청 가볍고 쿠션이 푹신해서 걷거나 뛸 때 무릎에 무리가 덜 가는 편이에요. 매장에서 직원분께 러닝화로 신을 만한 모델을 추천해달라고 부탁드렸더니 고워크 맥스워커를 보여주셨어요. 다른 것도 몇 개 신어봤는데 이 모델이 쿠션이 제일 두툼하고 가벼운 것이 저에게 가장 잘 맞더라고요. 밑창 높이가 사 점 오 센티미터라서 신으면 갑자기 키가 쑥 올라가는 효과도 있었어요. 밑바닥이 둥근 곡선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자연스럽게 뒤꿈치, 앞꿈치 순으로 걸어지게 되더라고요. 가격은 십이만 구천 원이었는데 스케쳐스 신규 회원을 가입하면 오천 원 쿠폰을 발급해주길래 가입 후 할인 적용을 받았어요. 기계 세탁이 가능하다고 표기되어 있긴 하던데 저는 신발 뒤틀림이 걱정되어서 그냥 손빨래를 하려고요. 그리고 사실 매일 삼십 분씩 달리겠다는 다짐이 며칠 만에 무너져서 중간에 빼먹고 그랬어요. 그래서 조금 무모한가 싶은 생각도 들었지만 동기부여를 위해 처음으로 오 킬로미터 거리 마라톤 대회도 신청했습니다. 운동하고 싶다는 생각은 많은데 몸이 안 움직여지고 후회하는 걸 반복하기 싫어서 나가서 달려야 하는 이유를 만들고 싶기도 했어요. 마라톤은 긴 거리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하프 등 러닝 거리를 선택할 수 있더라고요. 오 킬로미터는 제한시간 한 시간 내에 완주해야 해요. 누군가에겐 짧은 거리일 수도 있지만 학교 다닐 때 오래 달리기를 하면 항상 꼴찌를 담당하고 겨우 피니시라인까지 들어오던 저에게는 조금 큰 도전이 될 것 같아요. 강원도 양양에서 열리는 대회라 바다를 끼고 달리는 코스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가장 짧은 오 킬로미터라 양양 남대천을 따라서만 뛰고 반환하는 코스예요.
이 러닝화를 신고 오 킬로미터 완주하기가 앞으로 해내고 싶은 새로운 목표가 되었어요. 사실 무작정 질러본 감이 없잖아 있었는데 막상 신청을 하고 나니까 뭔가 새로 깨야 할 퀘스트 같은 게 생긴 기분이라 근래 무기력했던 저에게 약간의 기대감과 활력을 주는 느낌이에요. 달리기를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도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